다섯 개 이상 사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함부로 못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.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투자를 해야 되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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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뭐 그럼 또 벌금 내죠. <laughs>
배터리 산업하고 반도체 산업 비교해 주시면.
예, 예. 어, 대략 이제 한 이십오 년 정도 무렵이 되면은 이제 배터리 시장의 규모가 어, 삼성전자 하고 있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규모를 이제 넘어설 걸로 보고 있고요. 대략 한 이천삼십오 년 되면은 이제 그 규모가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될 거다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인 즉슨, 어, 아마 이십오 년, 이십육 년 무렵에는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삼성전자의 이제 시총 일, 이 등 이제 자리 바꿈이 있을 거고, 이천삼십오 년 무렵이 되면은 그 차이가, 격차가 뭐 한 대략 한 다섯 배 정도는 나지 않겠나, 이제 그런 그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주변에서 물어보는 얘기가 가장 그거예요. 여덟 개를 다 담을 수는 없고 정말 한 두세 개 들고 간다고 하면은 어떤 것을 뽑아주겠느냐.
다섯 개 이상 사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
다섯 개 이상.
예, 예. 초심자일 경우에 특히 다섯 개 이상 사라라고 말씀드리는 게, 어, 한 종목을 사서 이제 몰빵을 쳐갖고 그게 제일 많이 오르면 제일 빨리 돈을 버는 거잖아요. 이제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사실은 내가 한 종목 왕창 갖고 있으면, 어, 그 종목이 이제 등락이 이, 이 급하게 이렇게 나타났을 경우에, 어, 못 견디고 팔게 됩니다. 실제로. 예. 그래서 이제 오히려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 좋은 주식을 오래 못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, 어, 그 주식농부 이제 박영옥 대표님 말씀이 항상 이제 주식은 빨리 가려고 하면 넘어지고 이제 자빠지고 해서 더 늦게 간다. 천천히 가려고 해야 오히려 더 빨리 간다는 말씀을 하시는데, 그게 이제 그런 맥락입니다. 그래서 항상 다섯 개 이상 이제 한 열 개 정도 사이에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
지금 보면은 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그 성장성은 좋은데 실적도 나오고 있고, 근데 너무 미래의 그 가치를 너무 땡겨와서 지금 다 반영되고 있는 거 아닌가.
음, 음, 음. 그 부분이 이제 지금 공매도 쪽 세력들의 이제 논리인데, 예, 논리인데 이제 잘못된 거고요.
논리.
잘못된 논리고요. 어, valuation 문제인데 결국은 이제 valuation이라는 거는 이제, 어, 어, 보면 큰 틀에서 보면은, 어, 과거 천구백삼십 년대, 사십 년대 이제 벤자민 그레이엄의 이제 현명한 투자자나 이제 증권 분석에서부터 출발했다고 볼 수 있는데, 거기에 이제 valuation 어떻게 하고 valuation의 툴에 대한 이제 그런 가치 평가의 기준이 사실은 다 확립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가치 평가에 대한 기준이 확, 어, 기준을 여의도에 지금 리포트 쓰는 애널리스트들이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. 그 리포트, 그러니까 그 애널리스트들이 자신들이 배운 그 이제 valuation 이 툴에 따라 갖고 이제 정확하게 valuation 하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절대로 고평가되어 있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고요. 방금 말씀하신 뭐 오 년치, 십 년치 땡겨왔다는 거는 더더욱 어불성설입니다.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, 지금 이제 그 애널리스트들이 지금, 어, 오염돼 있고, 그 다음에 타락해 있어 갖고, 실제로 이제 어, 고평가되어 있지 않은 거를 이제 고평가되어 있다고 허위로 시민들을 속이고, 그러면서 이제 시민들을 현혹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가 뭐 오 년을 땡겨왔네, 십 년을 땡겨왔네, 이런 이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.
이 배터리 관련 산업들의 주식의 어떤 주식시장의 성숙기, 그러니까 언제로 보면 될까요? 가령 뭐 누구나 다 뛰어들 때.
음. 어, 지금도 많이 뛰어들고 있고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산업이 뛰어드는데 거기, 어, 뛰어드는 특정한 이제 업, 이차전지 관련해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셀을 만드는 애들도 있고 양극재를 만드는 애들도 있고 음극재, 전해액, 분리막 만들고 다양하게 있는데, 그 중에서 특정 업은 이게 이제 진입 장벽이 되게 높고 이제 그래서 함부로 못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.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투자를 해야 되고요. 그게 대표적으로 어, 배터리 셀을 만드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양극재입니다. 반면에 이제 동박 같은 경우는 말씀을 드리면, 동박은 지금 신규로 거기 진출하려고 하는 데가 많아요. 한국에서도 많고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데서는 이제 계속해서 경쟁이 격화되기 때문에 그 산업이 커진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수익을 내기가 어렵거든요. 실제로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씨가 어, 대표적으로 지난 한 해, 어, 동안 계속해서 이제 투자 성과가 아주 나빴던 주식이고요. 최근에 이제 뭐 그, 어, 리서치센터에서 연구한 걸 보니까, 제가 이제 작년부터 계속 소재는 양극재만 봐라, 양극재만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실제로 그렇게 해서 한번 계산해 보니까 양극재가 백오십 퍼센트 오를 때 기타 소재는 마이너스 이십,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떨어진 걸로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산업에 대한 좀 이해가 사실 많이 필요하신 거죠. 예.